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게 다 외로워서 그래입니다. 이 책은 2022년 11월에 출간되어 현재 에세이 분야 신간이자 베스트셀러인 책이에요. 출판사는 다산북스, 저자는 오마르님입니다. 이 책은 50만 구독자가 사랑한 오마르의 셀프 고독 모니터링을 담고 있는 책이에요. 저자는 다들 외로움 어떻게 처리하고 사십니까? 라는 물음표를 던집니다. 이 책은 현대사회의 자기관리란 외로움 관리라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집에는 가족이,회사엔 동료가, 밖에는 친구가 있는데도 외로움을 느낍니다. 그런 우리에게 저자는 반문합니다. 혹시 정신 차려보니 술자리에서 혼자 말하고 있었던 적 없으십니까? 참 애썼다. 장하다는 한마디가 듣고 싶어서 숱한 야근을 해낸 적은요? 누가 묻지 않은 충고를 주절주절 해버린 적은 없나요? 제때 정리되지 못한 결핍과 인정 욕구로 인해 스스로가 원한 적 없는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요? 저자는 유튜브 채널 오마르의 삶을 통해 일상에서 부딪히는 다양한 상황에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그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 책은 충조 평판을 배제하고 오롯이 공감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동네 친구와 수다를 떨듯이 편안한 위로와 공감을 얻을 수 있었어요. 현재 깊은 외로움으로 마음의 방향을 잃고 있다면 이 책이 외로움의 긍정적인 조언을 전해주는 멋진 책이에요. 그럼 저와 함께 당신의 외로움을 치유하기 위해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했던 충고, 나를 증명하기 위해 했던 숱한 야근, 치열했던 하루 끝에 올려다본 밤하늘, 시원한 맥주로 축이는 마음의 갈라짐. 나 외로웠구나. 별 수 있나. 잘 안고 살아낼 수밖에. 작가의 말. 살아있으면 보통은 외로운 것 같다. 그건 어쩔 도리가 없는 듯하다. 확 즐겁거나 바쁠 때는 외로움을 잠시 잊기도 하지만 역시 외롭지 않은 상태는 일시적이고 삶의 제자리는 외로움이다. 모두가 외롭다. 가족, 친구, 연인이 있어도 다르지는 않다. 사실 그런 건 외로움과 별 관계없는 게 아닌가 싶다. 이만큼 살아보니 그렇다. 당신도 어딘가에서 외로울 거라 생각하면 마음이 놓인다. 타인이 힘든 걸 위안 삼으면 안 된다고들 하는데 나는 여태 살면서 나만 이런 게 아니라는 사실보다 확실한 위로를 발견한 일이 없다. 외롭다는 건 힘든 일이라기보다는 그저 삶이 왜 당연하게 놓인 사실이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 외로움은 어쩔 도리가 없다. 다만 모두가 여기서 함께 외롭다. 그게 우리가 쥐고 살아가야 할 유일한 위안이라고 믿는다. 1월 1일이 되면 서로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들이 전부 동시에 한 살씩 먹는다는 사실이 나에게는 이상하게 정겹다. 그와 비슷하게 다들 외롭다는 사실을 상기한다. 그러면 마음이 좀 괜찮다. 이 책을 읽는 당신의 마음도 괜찮았으면 좋겠다. 2022년 겨울, 오마르. 가만히 있는 것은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2022년 2월 장기하가 새 앨범을 냈다. 그중 tracklist를 공개할 때부터 궁금했던 곡이 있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만 뭘 그렇게 할라 그래. 곡 제목이다. 제목뿐 아니라 가사에서도 이 한 구절만을 반복한다. 충분히 실험적인 사운드가 가사 때문에 그리 실험적으로 들리지 않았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만 뭘 그렇게 할라 그래. 그 한 구절은 그동안 연극적으로 살아왔던 내게 깊은 창피함을 선사했다. 나대고는 싶지만 또 마냥 가볍게 보이기는 싫어서 나대는 와중에도 내가 가볍기만 한 사람이 아니라는 신호를 말미에 깔아 사람들이 알아보길 바라고 뭐든 개의치 않는 시원시원한 사람을 연기하면서 속에선 그런 자신을 지독하게 관리 감독하는 나를 들킨 기분이 들었다. 나 자신도 한 겹씩 벗겨낼 수 없을 만큼 여러 겹의 가식으로 뚫뚫 말려있는 마음 전체가 쇠꼬챙이로 단번에 푹 뚫리는 느낌이었다. 그러게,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왜 자꾸만 뭘 그렇게 할라 그럴까. 불안해서 사는 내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다. 내가 얼마나 재미있으면서도 진지한 사람인지, 함께 시간을 쓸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를 끝없이 피력했다. 이제 와서 그게 공허한 짓이었다고 말할 수는 없다. 같이 있으면 재미있는 사람, 그게 내가 살면서 얻은 가장 큰 트로피이기도 하고 그런 내가 정말로 좋기도 했으니까. 다만 요즘에는 그렇게 행동하는 게 좀 필요하다. 예전엔 쉬지 않고 입을 놀리는 친구들이 나 같아서 좋았다. 지금은 나 같아서 별로다. 예전엔 그 친구들에게서 유쾌함을 받지만 이젠 그 아래 깔린 불안을 보게 된다. 그래서 좀 피하고 싶다. 징그럽게 나 같아서.
혼자 있을 때도 마찬가지다. 가만히 있기가 힘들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땐 말이건 행동이건 뭔가를 끊임없이 몸 밖으로 내놓아야 직성이 풀렸는데 혼자 있을 땐 계속 무언가에, 주로 화면 속 내용에 정신을 내어주고 있어야 마음이 놓인다. 무엇과도 연결되어 있지 않고 오롯이 혼자 존재하는 순간을 견디지 못하게 된 것 같다. 그냥 숨만 쉬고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 몰라도 좋을 정보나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의 시답지 않은 소식들을 끝없이 눈으로 빨아들여 머릿속에 꽉꽉 채운다. 어떤 빈 공간도 남겨두지 않는다. 누가 스타벅스에 갔다가 한 남자가 스마트폰도 이어폰도 노트북도 심지어 책도 없이 가만히 앉아 커피만 마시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꼭 사이코패스 같았다고 한 농담을 읽었다. 그 농담 역시 가만히 있지 못해 스마트폰 화면을 보다가 읽었다. 마지막으로 가만히 앉아만 있었던 때가 언제였나 기억을 더듬어 본다. 버스 창밖을 보며 가만히 앉아있던 중학생 때의 나는 도무지 내가 아닌 것 같다. 나도 그토록 오롯이 의젓할 수가 있었다니. 작년 7월 이사한 직후 테라스에 마련된 작은 텃밭에 이것저것을 심었다. 상추, 깻잎, 민트, 로즈메리 등. 날이 추워진 이후로는 테라스에 나갈 일이 거의 없었다. 제법 따뜻해진 3월, 봄맞이로 빤 이불을 널러 나갔다가 그때까지 살아있는 식물들을 만났다. 겨우내 물 한 번 제대로 준 적이 없는데도 그들은 거기 가만히 살아있었다. 조금 힘없이 웅크리고는 있지만 초록빛깔은 잃지 않은 채로 약간 뭉클할 지경이었다. 그날 난 정말이지 절절한 마음으로 그 식물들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했다. 가만히 있는 것은 얼마나 경이로운가. 누가 봐주건 말건 나로서 있는 그대로 존재하고 그뿐인 것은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면역력. 사랑이 많은 집에서 자란 아이들은 당할 수가 없다. 아직도 엄마와 아빠가 손을 잡고 뽀뽀를 한다는 그 집에서 그들이 먹고 자란 사랑과 따뜻함은 다른 어떤 걸로도 대체할 수 없는 면역력을 만들어준다. 몸속 바닥부터 양질의 영양분이 꽉꽉 채워진 그들은 햇살 같지만 스스로가 왜 그런 건지 모르고 그래서 더 햇살 같다. 고난이 없는 여정이란 없겠지만 모두에게 바람이 똑같이 불지는 않는다. 수통 없이 사막을, 우산 없이 빗속을 걷는 친구들을 생각한다. 출발점에서 받아야 했던 물품들을 제대로 지급받지 못하고 구멍난 신발로 세상 일을 걷는 친구들을 생각한다. 조금은 구닥다리인 사람이 좋다. 모든 면에서 첨단이며 최신인 사람들은 그 원숙도에 따라 어딘가 조급해 보이거나 조금 징그럽거나 그렇다. 둘 다 내가 좋아하는 모습은 아니다. 나는 뭐랄까. 조금 누락되었달까? 몇 개 정도의 항목은 구닥다리인 사람들이 좋다. 아이폰을 쓰면서 종이 신문을 고집한다거나 와인의 종류를 꿰고 있으면서 점심으로 자주 먹는 건 노포의 시락국밥이라거나 빌리 아일리시와 015B를 7대3 정도의 비율로 섞어 듣는다거나 갑자기 최신과 거리가 뚝 떨어지는 그런 지점들은 그 사람의 향기를 만드는데 소량이지만 중요한 한두 방울이 된다. 그 한두 방울은 나에게 고집, 깊이, 세계관, 고독, 자신과의 대화 같은 말을 떠올리게 한다. 어느 하나 멋지지 않은 것이 없다. 그 짙은 향기란.
엄마, 기억나? 엄마, 그날 기억해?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날은 큰 누나도 작은 누나도 없었어. 방학이라 학원에서 캠프라도 갔었나 보다. 아무튼 겨울이었고 내 생일이 며칠 안 남은 날이었을 거야. 엄만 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옷가게를 시작했고 그래서 늘 집에 없었지. 지금도 한 잔 마시면 하필 그때 일을 시작하는 바람에 내 공부만 못 봐줘서 내가 누나들만큼 공부를 잘하지 못한 거라고 말하지. 그럴 때 어쩌면 엄마가 똑똑한 사람이 아닌가 싶기도 해. 난 그냥 공부머리가 없었던 건데. 여튼 나는 공부도 못하는데 딱히 씩씩하지도 않은 애였어. 얘는 이거다. 이거 하나는 잘한다 싶은 그런 게 전혀 없는 애. 그런 건 잘도 기억이 나지. 아, 그러고 보니 나 잘하는 거 있네. 엄만 맨날 내가 옛날 얘기하면 넌 참 별걸 다 기억한다고 하잖아. 그래, 나 기억력은 좋아. 그래서 잘하는 게 없던 그때가 너무 잘 기억이 나. 암튼 난 그 시절 막내 아들로 혜택은 다 누리면서도 괜한 열등감 같은 게 있었어. 나만 이 집에서 머저리인가? 뭐 그런 확신에 가까운 의심을 내내 했던 것 같아. 아무튼 그날은 엄마랑 나랑 둘뿐이었단 말이야. 대단한 얘기도 아닌데 서두를 무진장 길게 뽑지? 그냥 그날 엄마랑 둘이라서 좋았다고. 백화점 지하에서 돈가스를 먹었는데 엄마가 휴지에 묶여있던 나이프로 무심하게 돈가스를 썰어주던 거랑 엄마 입에 들어간 사과가 아삭아삭 부서지던 소리가 기억나.
보통 돈가스 옆에 마요네즈로 버무려져 나오는 채소를 사라다라고 하잖아. 난 그때 엄마가 사과 씹는 걸 보면서 아, 사라다의 사는 사과의 사인가 보다 했어. 일본 사람들이 샐러드를 그렇게 발음한다는 건 중학교 갔을 때쯤에 알았고. 웃기지? 별론가? 그러고는 내 생일이라고 동네 하이마트의 게임 CD 코너에 갔어. 이제야 하는 말인데 사실 거기 친구들이 다들 하는 그런 게임은 없었다. 다 들어본 적도 없고 인기도 없는 게임이었어. 근데 그냥 거기서 그나마 재밌어 보이고 오래된 우리 집 컴퓨터에서 돌아갈 법한 CD를 골라들고 막 신나는 척을 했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다고. 근데 신나는 척을 하다 보니까 진짜로 신이 좀 나더라고. 그래서 마음이란 건 참 이상한 거구나 생각했어. 돌아보면 그건 좀 기특하기도 해. 그 자식 그래도 아주 엉망은 아니었구나 싶고 그날 학교 친구들은 아무도 안 하는 그 게임 CD랑 엄마 손을 양손에 붙들고 백화점 앞에 서서 210번 버스를 기다리던 게 기억이 나. 달리는 차들이 비추는 불빛에 대고 엄마랑 같이 입김을 불면서 장난치던 것도 기억 안 나지? 엄마, 우리 그런 날이 있었어. 엄마는 평생 앞만 보고 달렸으니 기억 못할 것 같더라. 쉬는 날에도 온 집을 뒤집으면서 할 일만 찾는 아줌마가 그런 걸 기억하려고. 그냥 난 그날 참 좋았다고 생각나서 얘기해봤어. 반찬 또 싸지 마. 나 담아갈 가방 없어. 집에 김치 있어. 응. 아직 다 못 먹었지. 기차? 내일 9시 반. 아, 그러니까 됐다니까 좀. 이제 자자. 나 씻는다.
내가 상상했던 커피의 맛. 우리 문구사 앞에는 커피 자판기가 있었다. 가끔 150원짜리 우유를 뽑아 먹곤 했었는데 뭘 넣은 건지 그 우유에서는 그냥 우유랑 달리 달큰한 맛이 났다. 달가닥 징 기다리는 동안 달리 할 일이 없었다. 그래서 주로 자판기 속 사진을 올려다보곤 했다. 활짝 웃고 있는 서양인 커플. 여자가 남자에게 매달리듯 격하게 어깨동무를 한 채 둘이서 어딘가로 달려가는 모습이었다. 청바지, 카디건, 백팩과 영어가 적힌 전공서적. 영화배우처럼 심하게 멋진 외모였다. 아마 앳되고 파릇파릇한 캠퍼스 커플의 청춘 정도를 표현한 것이리라. 사진의 색이 원래 세피아 톤이었던 건지 햇빛에 바래 컬러 사진이 그렇게 됐던 건지. 사실 그땐 내내 멀쩡했던 컬러 사진이었는데 세월이 지나 내 기억 속에서만 세피아 톤이 된 건지 잘 모르겠다. 아무튼 그 사진 속 청춘이 내가 상상했던 커피의 맛이었다. 연탄 구멍에 쫀득이를 구워 먹고 문구점 앞에 앉아 삼국지 게임을 하는 나도 능숙하게 커피를 마실 때쯤이면 왠지 모르게 저런 어른이 되어 있을 것 같았다. 저런 게 뭐냐고 물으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근사하고 분위기 있는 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땐 그랬다. 어른의 삶이란 살아보니 커피보다 짬뽕 국물 같은 것이었지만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구독자님들 2022년 12월 마무리 잘하고 계신가요? 연말 모임도 많겠지만 이럴 때 건강 더 조심하셔야 해요. 저는 항상 여기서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시죠? 사랑합니다.